자, 이제 그러면 다양한 함수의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함수의 예는 어, void return 타입과 void 파라미터, 즉 한 개, 영 개의 파라미터를 받고 그리고 리턴하지 않는, 리턴 값이 없는 그런 함수입니다. 그래서 함수 이름은 print hello가 되겠고요. 이 function body 안에서 하는 일은 아, print가 아니라 printf가 되겠죠. printf. 이렇게 되면 여기서 어, 출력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어, 사실 void 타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return이라고 해야겠지만 이 return을 어, 안 해줘도 무방합니다. 따라서 어차피 리턴할 것이 없기 때문에 따로 명시적으로 리턴을 안 써줘도 되고 어, 써줘도 상관은 없습니다. 두 번째 볼 함수의 예는 두 개의 파라미터를 받고 그 다음에 하나도 리턴하지 않는 함수의 예인데요. 함수 이름은 test 투 int라는 함수입니다. 여기선 a와 b를 받아와서 단지, 자, 여기도 printf가 되겠죠. 출력만 하는 그러한 함수입니다. 여기서 보면 퍼센트 d 했는데 a와 b의 합을 출력해주고 있죠. 그 다음 살펴볼 함수의 타입은 이런 형태입니다. 자, 어, a와 b라는 두 개의 파라미터를 받아와서 그 두 개의 합을 integer로 리턴해주는 아, 그런 함수가 되겠습니다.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점은 이렇게 리턴 값이 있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앞에 return이라고 쓰고 그리고 실제로 반환할 값을, 혹시 이게 이제 변수가 될 수도 있고 변수의 어떤 계산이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지정해 주는 것입니다.